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이백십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십사 장의 열여섯 번째 강해로 첫째 천사의 기별이라는 주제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는 주제로 두 번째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칠 절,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구속사업의 핵심이며 진수는 곧 회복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인류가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사람 속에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류의 역사는 잃었던 낙원을 되찾는 회복의 역사이며 에덴에서 에덴까지의 여정의 자취입니다. 그 외에 인간들의 모든 피 튀기는 투쟁의 역사는 죄로 얼룩진 사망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무 가치 없는 역사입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일 절, 내가 나를 위하며 내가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들이 그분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분께로부터 빛을 받아들여 그 영광을 반사하기 원하십니다. 이것이 빛의 세상이며 찬란한 영광과 영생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그 빛을 거절하고 흑암의 왕을 선택한 이 혹성은 빛의 세계로부터 단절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이 본성 자체가 추락해버림으로 동물의 세계에 편입되어 악하고 추하게 변질되어 버림으로 하나님의 명예에 먹칠을 해버렸습니다. 창조주를 닮은 사람이 이제는 동물 이하의 타락상마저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하늘아버지의 마음을 한없이 슬프시게 합니다. 이 실추된 창조주의 명예와 존엄을 다시 회복하시는 것이 구속사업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그분의 최고의 걸작품인 사람에게서 파괴된 창조주의 형상과 품성을 회복시키는 것, 이것이 그분의 영광을 다시 찾으시는 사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과 애정과 숭배를 그분께 바치는 것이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며, 이렇게 할 때 그분께서 우리를 재창조하사 그분을 닮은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는 위대한 사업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구 편 구 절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우리 같은 죄인이 은혜로 구원받아 그분의 형상을 닮아가며 그분의 품성이 우리 안에 꼴 지어지는 것은 그분의 이름의 영광을 회복하는 위대한 사업입니다. 타락하여 마음이 사탄의 거처가 되었던 쓸모없는 인간이 그분께 나와 고침을 받고 사탄의 손아귀에서 벗어나 새 피조물이 되는 것은 위대한 능력이 역사한 결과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말씀은 무슨 뜻입니까? 마음이 아니라 몸으로 그분을 닮고 그분을 나타내라 라는 창조주의 명령입니다. 사람은 몸과 마음으로 이루어진 존재이며 이 둘은 분리될 수 없는 하나입니다. 어느 한쪽이 악하고 다른 쪽이 선하다거나 따로 행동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 당시부터 교회를 뒤흔든 영지주의 가르침이 바로 이 진리를 부인한 이설 이단이었습니다.
사람이 영혼과 육체의 이원적 존재로 이루어져 있으며 육체에서 영혼이 따로 분리하여 생존할 수 있다는 이론은 성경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육체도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진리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의 행동과 말뿐만이 아니라 먹고 마시는 모든 면에서 주님의 재창조의 능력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인간의 썩을 몸에 성령께서 거하시면 그분의 성전이 되어 사람의 모습에 하나님의 형상이 빛나게 됩니다. 악취가 풍기던 몸이 단정하고 깨끗하게 되며 더러운 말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이성을 마비시켰던 술과 담배의 노예에서 해방됩니다. 건전한 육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든다라는 유명한 격언대로 전 인격체가 성숙해집니다. 사랑이 무너진 가정, 불화와 싸움과 원망이 가득했던 가정, 그래서 그런 가정들이 깨어짐으로 아이들은 상처를 입고 방황하는 모습이 오늘날의 일반적인 사회 환경이 되어버린 오늘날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주님을 영접하여 사랑과 화목과 오래 참음이 지배하는 가정으로 만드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이웃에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누추한 것만 생각하던 정신이 고상한 것으로 그 마음을 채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의 사랑을 나누어 주게 됩니다. 이것이 보여지는 그분의 형상이요 복음의 능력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은 말과 행동뿐 아니라 그들의 식탁이 달라지게 됩니다. 부정한 음식과 알코올 음료에서 벗어나 맑고 깨끗한 피를 가진 건전한 몸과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잔인하게 동물을 도살하는 것을 즐기고 동물을 먹잇감으로 여기던 정신이 변하여 동물을 사랑하고 보호하며 애정을 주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성도들은 그분이 주신 건강 법칙에도 순종하게 됩니다. 자신의 몸을 건강하게 보존하는 사람은 모든 식욕과 정욕들을 복종시켜야 합니다. 색정적인 정욕과 부절제한 식욕에 방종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육체의 정욕은 성령을 거스리기 때문에 철저히 굴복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자아와의 치열한 싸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의 모든 생각과 감정을 통제하도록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는 것이 곧 승리의 비결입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은 이런 실제적인 진리, 우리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닮아야 되는 이런 진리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